네, 안녕하세요, 부모님. 씨앤씨에서 6학년을 담당하고 있는 예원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많이 덥고 습하고 오늘 또 비도 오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다는 말씀 먼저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6학년을 담당하고 있고요. 우리 6학년 친구들이 어떻게 영어를 좀 준비하면 좋을지, 중등부는 어떻게 준비를 하면 될지 직접 수업을 준비해서 이 수업들을 통해서 어머니들에게 감각을 조금 저희가 드리고자 이렇게 수업 설명회를 하게 됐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많이 보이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이 6학년이 되면은 조금 많이 달라지는 시기가 오는 것 같아요. 확실히 5학년이랑 달라요. 5학년 때는 조금 순종적이었던 친구들도 6학년이 오면서 갑자기 싫어가 많아지고 <laughs> 숙제를 하기 싫어하고 갑자기 학원을 가기 싫어하고 우리 친구는 이제 중등부에 가서 더 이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변할까? 라고 생각하시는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고민이 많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때야말로 영어를 자기주도 학습으로 바꿀 수 있는 영어의 변곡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변곡점을 어떻게 하면 아이들에게 잘 준비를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다시금 떠올리는 거는 제가 초등학교 6학년이었을 때, 중학교였을 때, 고등학교였을 때를 많이 생각을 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편하게 허심탄회하게 학부모님과 우리의 학창시절은 어땠지?로 한번 돌아가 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의 학창시절을 개인적으로 얘기를 할게요. 저는 영어를 정말 늦게 시작했어요. 초등학교 고학년 때 시작을 했는데 지금 영어 선생님이 됐죠? 애들이 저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선생님, 저는 영어가 저의 재능이 아닌 것 같아요. 아니다. 내가 하면 너도 한다 라고 제가 얘기를 할 정도로 영어를 정말 못했는데요. 초등학교 때 어머니께서 안 되겠다 싶었는지 학원을 이제 많이 가게 하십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학원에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영어에 조금 흥미를 붙이게 된 것 같아요. 근데 학부모님들도 생각하시면은 내가 좋아하지 않은 과목이었는데 선생님이 좋아서 그 과목을 좋아하게 된 케이스를 많이 보실 때가 있으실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이제 칭찬을 받았을 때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중학교 올라가게 되는데요. 중학교에 올라가면 수행평가라는 게 있죠. 영어로 수행평가를 하는데 제가 너무너무 못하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 늦게 영어를 시작했다 했잖아요. 제가 제일 아직까지도 트라우마에 있던 단어가 두 가지가 뭐냐면 아프리카랑 필리핀. 이거를 너무 발음을 못 하겠는 거예요. F 발음이 안 돼요. R이랑 L 발음이 안 돼요. 그래서 영어에 대해서 자존감이 되게 낮아요. 자존심은 높은데 자존감은 낮아요. 다른 친구들은 잘하는데 저는 너무 못해요. 그래서 영어를 말할 때 주저하면서 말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어요. 근데 영어 선생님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예원아, 너의 발음은 중요하지 않아. 너는 되게 작은 단어를 가지고 영어를 표현할 때 풍부하게 표현을 한다. 너 잘하고 있어. 사실 제가 뭐 얼마나 잘했겠어요. 근데 선생님이 그렇게 칭찬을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제가 정말 당돌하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나 외고 준비해볼까? <laughs> 별거 없다니까요. 우리 아이들은 작은 씨앗 하나 가지고 성취감을 맛보잖아요. 그러면 그게 끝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고등학교에 갑니다. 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인데요. 친구 아나요? 이 애니? 알아요? 들어봤죠? 굉장히 유명한 애니인데요. 엄마가 자라고 해도 새벽 4시까지 이불 뒤집어 쓰고 핸드폰 밝기 제일 낮춰가지고 봐요. 해본 적 있지? 아, 그래. <laughs> 나만 해본 거 있는 걸로 할게요. 어쨌든 엄마가 그렇게 공부하라 할 때는 공부하라고 하라고 해도 안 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거는 그렇게 밤눈을 뜨서 밤을 지새우고 해요. 근데 학부모님도 그런 적이 있으실 거예요. 아버님도 오늘 많이 오셨는데 밥을 5분 만에 들이키시고 축구하러 가신 적 있으시지 않으신가요? 좋아하는 게 있으면은 밤낮 없이 잠을 줄여서까지 합니다. 저는 그렇게 영어를 좀 배웠어요. 미드를 통해서. 그리고 제가 대학교에 들어가게 됩니다. 고등학교에서 외고 때 제가 친구들이랑 급식실에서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은 야, 나는 다시는 영어 안 할 거야 라고 했는데 대학교 가서 해외에서 교환학생 온 친구들에게 도우미를 하는 활동들을 하게 된 거예요. 그때까지만 해도 입시 영어에 쩔어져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speaking에 조금 더 눈을 뜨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학창시절을 쭉 돌아봤어요. 근데 학부모님들도 생각해보면은 이러한 경험들이 있으실 거란 말이죠. 저는 어떤 거를 중점으로 봤냐? 도파민, 재미입니다. 도파민 하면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도파민이 없으면 우리의 뇌는 작동하지 않아요. 우리 아이들은 특히나 보상이 없고 동기가 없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교육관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의 수업을 구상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유지하는 수업 방식은 CLT 수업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Communicative Language Teaching이라는 언어 소통 교수법입니다. 이게 무엇이냐면 원래라면 우리가 개념적인 전달과 수동적인 수용을 통해서 아이들이 받아들인 개념들을 이제 인식을 해서 문제를 푼다면은 아니다. 그것보다는 능동적인 참여자가 되게 하는 것이 영어 수업의 목적이다라고 하는 그런 수업 방식이에요. 제가 하나를 가져왔거든요. 우리 친구들 to부정사 <laughs> 배운 적이 있나요? 어머니도 어떠세요? 자, 오늘 제가 to부정사 이렇게 수업하겠습니다 하면은 벌써 졸리지 않으신가요? 눈이 감기죠. 학부모님들도 그러신데 우리 아이들은 어떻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중요하지 않다는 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아이들이 이거를 시작할 때 두려워하는 마음은 없어야 된다는 거죠. 그 발걸음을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선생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한테 먼저 수업할 때 이렇게 해요. Why do you learn English? 내가 예시 문장 하나 줄게. 답은 내가 이렇게 할 거야. I learn English to make friends. 자, 우리 똑똑해 보이는 안경 쓴 친구. 자, 제가 오늘 과자를 많이 가지고 왔어요. 우리 친구들이 많이 보여서. 자, 발표를 한 친구들에게는 저의 사랑의 메시지가 있는 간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I learn English to make friends 라고 하면은 나는 영어를 배웁니다. 왜? 해석해 볼 사람. 너무 쉽다. 네.
나는 친구를 만들기 위해 영어를 배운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잘한다. 이런 식으로 예시 문장을 줍니다. 자, 내가 얘들아 앞으로 질문을 할 건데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빨리 한 사람은 1포인트를 줄 거야. 그리고 기발한 대답을 하면은 1포인트 더 줄게 라고 제가 처음에 수업할 때 대뜸해요. to부정사 가르치지도 않아요. 그냥 이렇게 먼저 시작을 해요. 자, 지윤이라는 학생이 실제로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 쓰는 질문입니다. Why did 지윤 come to 씨앤씨? 라고 했을 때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한번 대답해 볼 사람? 자기한테 이입을 해서 Why did 지윤 come to 씨앤씨? 학부모님도 괜찮으세요? <laughs> 라고 시간을 주면 어떤 친구가 손을 듭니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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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왜? She came to 씨앤씨 to get chocolate from 예원 teacher 이라고 해요. 실제로 했던 대답이에요. 그래, 나는 영어를 배우러 오는 줄 알았는데 넌 초콜릿을 받으러 나한테 오는구나. 알았어, 포인트 줄게. 합니다. 다음으로 갈게요. Why would you go to the moon? 자, to부정사 해가지고 한번 지어보자. 어떻게 하면 좋을까? 너는 왜 달에 가고 싶어? 이거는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아. 한번 대답해 볼래요? 오, 아직 어색해요. 그럼 제가 바로 대답으로 갈게요. 또 민준이가 대답을 합니다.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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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I want to go to the moon to meet aliens. 저는 alien을 만나려고 moon에 가고 싶어요. 달에 가고 싶어요. 어, 그래. 너 포인트 하나 줄게. 이런 식으로 다섯 문장만 해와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게 돼요. 저희는 주입식 교육을 할 때 너무나 아이들한테 많은 것을 쏟아부어요. 그리고 생각할 시간 안 줘요. 빨리 풀어야지, 빨리 풀어야지. 그런데요, 아이들의 뇌는 생각할 시간을 주면은 물음표가 뜹니다. 물음표가 뜨는 게 중요해요. 어? 내가 어떻게 대답하면 저 초콜릿을 얻을 수가 있지? 라고 생각을 하면은 스스로 생각하게 되죠. 스스로 생각하도록 유도하는 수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건 reading인데요. 짧게 하고 넘어갈게요. 이것도 실제로 수업에서 썼던 reading 파트입니다. 저는 모르는 단어를 일단은 아이들한테 조금 쉽게 접근을 하려고 수업을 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reading에서 가장 많이 어려워하는 게 모르는 단어가 많으면은 해석이 안 된다 이거예요. 엄마, 나 reading 수업 못 하겠어. 왜? 모르는 단어가 너무 많아. 어, 그러면 내가 모르는 단어 유추하는 법을 알려줄게. Contaminated야. 선생님이 수업을 할 때 예문을 줄게. The water is contaminated. 물은 contaminated 됐어. Don't drink contaminated water. Contaminated 된 물을 마시지 마. The food was contaminated yesterday. 아, 음식이 좀 냄새가 나는데? 어제 contaminated 된 것 같아. 뭐라고? 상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바로 나오잖아요. Meaning은 made dirty or unsafe입니다. 오염된이라는 뜻이에요. 우리 친구들 좀 이따가 과자 가져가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의미를 알려줍니다. 애들이 앞에 이거를 봤을 때 물음표가 떠요. 어? 그리고 시간을 줍니다. 그럼 애들이 막 상상을 해요. 어? 위험한인가? 더러운인가? 어? 몸에 안 좋은인가? 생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느낌표를 주면은 우리 아이들은 그때 느낌표가 자기의 깨달음으로 오게 되는 거죠.
다음 단어 해볼게요. 이거 단어는 너무 쉽다, 그치? Fever is one of flu symptom. 열은 독감의 symptom이다. She has cold symptoms today. 오늘 결석했대. 왜? 감기 symptom이 있대. 뭐라고 했어요? 증상인 것 같아, 그치? 자, symptom 봐봐. A sign of sickness야. 아픈 것의 신호야. 그러면은 증상이죠. 아이들이 자, reading 수업할게. Contaminated는 오염된이야. symptom은 증상이야. 라고 하면은 3시간 있다 물어보세요. 다 까먹어요. 근데 이렇게 하잖아요. 물음표를 주잖아요. 그러면은 느낌표로 가서 애들이 한 달이 돼도 안 까먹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문법이랑 reading을 저희가 이제 아이들에게 물음표를 던지면서 느낌표를 주는 수업을 해요. 그러고서 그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아이들에게 자신감을 주는 또 활동들도 하고 있습니다. 어떤 활동들을 하냐? My Own Story Book이라는 책을 만드는 활동인데요. 저희는 3분기 동안 실제로 책을 만들어요. 아이들이 직접 써봅니다. 이거는 제가 작년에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썼던 책이에요. 이 그림들은 제가 그냥 챗GPT로 돌려서 그림을 그린 거고요. 이 글은 아이들이 쓴 거예요. 애들이 쓴 거예요. 자기가 주제를 정해요. 그리고 그 스토리를 이야기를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의 책으로 만드는 거예요. 제가 이 수업을 왜 구상하게 됐냐면 아이들한테 받았을 때 충격적인 답변이 하나 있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애들한테 물어본 거예요. "얘들아, 너네는 언제가 제일 힘들어? 공부하면서?" 라고 했을 때 저는 시험 준비하는 거 이런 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애들이 뭐라 그랬냐면 "선생님, 공부를 할 때 끝이 없어서 힘들어요." 이러는 거예요. 성적이 나와요? 또 공부해요. 성적이 나와요? 또 공부해요. 1초 있다가 "어, 잘했어. 다음 숙제하자." 언제 끝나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실체가 없대요. 애들이 그런 대답을 했어요. 그런데 책을 만들면서 이런 활동들을 하잖아요. 그러면 내 손 안에 내가 만든 책이 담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거를 책장에 꽂아놔요. 애들끼리 돌려보게 해요. 그러면은 아이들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어? 내가 만들어서 이런 것들을 만들었어. 성취감, 효능감, 뿌듯함. 그러면은 아이들은 스스로 공부하게 되어 있어요. 자연스러운 표현도 획득하게 되겠죠. 두 번째는 weekly mission이라는 겁니다. 이것도 제 수업에서 하고 있는 건데요. 예시를 들려고 어머니들께 가지고 왔어요. 아이들이 쓴 글입니다. 제가 처음에 말하지만은 저는 강제성으로 애들한테 쓰라고 하지 않았어요. 근데 애들이 썼어요. 왜 그랬냐면은 weekly mission으로 제가 어떤 거를 줬냐? 너네 제일 좋아하는 유튜버 있지? 유튜버 나한테 소개해줘. 그러면은 수업 시간에 내가 같이 나눌게, 이야기를. 그러니까 자, 얘들아, 너네 강요하는 거 아니야? 쓰고 싶은 사람만 써? 라고 했는데 애들이 이만큼 쓴 거예요. 잠들 알지, 다. 다 아는 유튜버지. 유튜버들 막 소개를 해요. 본인이 아는 유튜버를. 자기가 아는 영어 모르는 영어 다 써가지고 써요. 강제성이 없어도 이렇게 긴 글을 씁니다. 어머니, 이렇게 긴 글을 아이들이 한글로라도 쓴 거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근데 영어로 써요. 왜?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자기가 좋아하는 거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한테 너의 아이돌이 누구야? 너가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야? 라고 물어봤을 때 이런 식으로 씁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강제성은 1도 없었어요. 저는 아이들한테 조그만한 보상과 재미를 주면은 그러면은 자연적으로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가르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하는 습관, 그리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의 공백을 주면은 무조건적으로 아이들은 따라올 수 있어요. 그 길을 만들어주는 건 선생님이겠죠. 그리고 어머니들이 중요시하는 이제 수업 관리 같은 경우도 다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수업을 꼼꼼하게 관리를 하고 예습 복습도, 긴밀한 소통, 즐거운 수업, 이거는 기본적인 거예요. 지금 아까 나왔던 예문들이 너무 쉬우셨나요? 어려운 구문들 가르치는 거 기본이에요. 그런데 이런 것들의 한 차이가 명품 강사를 만드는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제가 만든 홈페이지입니다. 제가 직접 코딩을 했어요. 짱이죠? 자, 그래서 아이들의 공지사항들도 볼 수 있고 시험 차트들도 봐서 아, 내가 시험 성적이 어떻게 오르고 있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도록 학습지, 학교 홈페이지, 학원 홈페이지에서 저희가 직접 관리를 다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 큰 나무를 비유를 해서 학부모님들께 설명을 했는데요. 저는 아이의 성장이라는 나무를 비유를 했을 때 첫 번째 루트가 되는 것은 바로 재미를 통한 동기부여다. 저의 교육관은 이런 것이다라고 어머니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그 교육관을 위해서는 물음표에서 느낌표로 이어지는 수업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과 실력 향상은 당연히 당연히 이러한 자기의 길을 걷다 보면은 이루어지는 성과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요, 아이들이 영어를 통해서 세상을 많이 배웠으면 좋겠어요. 저는 배우는 게 너무너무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많은 것을 그런 즐거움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들의 마음, 아버님들의 마음 너무나도 잘 압니다. 우리 아이의 미래가 불확실하다 보니까 재촉을 하게 돼요. 그런데 그럴수록 한숨만 조금만 돌려주시고 우리 아이가 물음표를 던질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오도록 이끌어주도록 씨앤씨에 맡겨주시면은 우리 아이들이 많은 물음표를 던지고 많은 느낌표를 얻어가는 그런 경험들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머니, 저는 씨앤씨 어학원의 예원 선생님이었고요. 지금까지 너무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